네, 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강남점의 홍창현 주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고글, 네, 슬로프에 올라갔을 때 내 눈을 보호해주고 시야 각도를 편안하게 책임져줄 액세서리 중 대표적인 물품이죠. 고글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대표적인 모델로 요즘 가장 인기가 좋은 모델들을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몇 가지를 가져와 봤어요. 어, 그 중에서도 이제 고글을 고르는 기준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시야 각도. 시야가 넓게 보여야 초중급자, 상급자 상관없이 조금 더 탁 트이고 안전한 view를 제공을 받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기능성. 단순하게 각도만 넓게 보인다고 해서 좋은 고글들은 아니죠. 눈이 조금 편안한다든지, 뭐 렌즈의 교체가 쉽다든지, 아니면 편광이나 트랜지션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사용자들이 선택을 할 수 있는 범위들이 많은 고글들을 이제 많이 찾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 어, 시야 각도로 봤을 때 단연 압도적인 모델부터 추천을 드릴게요. 자, 스미스의 버드아이 비전이 착용이 돼 있는 지금 포디맥, 포디맥 제품이고요. 어, 다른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특이하게 렌즈 하단에 보시면 지금 굴곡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착용을 했을 때 요거는 고개를 아래로 숙이지 않아도 이 발등이 보인다고까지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시야 각도가 무려 일반 고글 라인업에 비해 이십오 퍼센트까지 확장성이 적용이 된다. 마치 새가 하늘에서 땅을 내려보는 것 같은 그런 특별한 기술력이 적용되어 있는 렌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격대는 어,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도 조금 더 내 눈에 편안하고 더 넓은 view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포디맥 한번 매장에서 여러 가지 제품들 착용을 해보시면서 시야 각도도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어떤 부분이 차이가 있는지 그 자리에서 깜짝 놀라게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 고글은 이제 드래곤 모델에서 엔에프엑스 투. 요거는 뭐 설명을 안 드려도 브랜드 인지도나 아니면 꾸준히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선호도나 이 드래곤 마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엔에프엑스 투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스위프트 락 시스템으로 렌즈를 교체하는 게 쉽습니다. 버튼 버클 하나만 눌러주시면 렌즈가 부드럽게 탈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사이드 부분에 걸려있는 요 클립까지만 양쪽 버튼을 제거해서 떼주시면 교체가 굉장히 쉽다는 편의성이 있어요. 그러면 양쪽 버클 위치를 잡아주시고 각도 있는 부분만 다 맞춰주시면 또 쉽게 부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렌즈 교체가 편안하게 클리어 렌즈까지 구매를 하셔서 뭐 주간이나 야간 좀 가변성이 있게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 엔에프엑스 투 모델들도 있고요.
자, 다음 제품은 데몬, 로그 라인업대의 가성비가 좋은 모델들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로그 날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좀 시야각도 프레임이 넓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위쪽에서 보시면 얼굴에 밀착되는 형태가 삼중폼 구조로 돼 있어서 아래쪽에서 이제 통풍이 바람이 들어가서 습기가 위쪽으로 빠질 수 있는 구조가 잘 되어 있고, 장시간 착용해도 얼굴에 대한 좀 압박감이나 부담이 좀 완화가 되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한 모델이에요. 그리고 프레임 각도도 굉장히 넓게 나왔기 때문에 안경 착용하시는 분들도 좀 조그마한 안경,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가 되는 안경은 착용이 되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로그 날리 고글 같은 경우에는 렌즈 교체가 굉장히 편하고 빠릅니다. 그래서 직관적으로 살짝 프레임만 비틀어 주시면 마그넷 시스템으로 렌즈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렌즈를 바꿔 끼우시는데도 가장 편안하고요. 우리 라이딩 하다 보면 좀 습기가 찬다거나 좀 내가 착용이 좀 코가 좀 살짝 들떴거나 하셨을 때 이 열감을 바로 빼고 바로 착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습기를 빼고 컨트롤 하는 데에도 좀 더 유리하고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한 모델이라서 타 브랜드에서는 이런 제품을 찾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좀 편안하게 렌즈를 바꿀 수 있는 모델이 있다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클라이맥스 고글은 조금 더 outsole 프레임이 어, frameless 모델에 좀 가깝습니다. 그리고 각도가 앞에 보셨던 날리 고글보다 조금 더 넓기 때문에 요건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안경까지는 테가 조금 걸리는 걸 부담을 줄이면서 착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요 렌즈도 마찬가지로 버클 하나를 눌러서 간단하게 자석 시스템으로 마그넷으로 렌즈 교체를 쉽게 할 수가 있어서 사이드 끝단만 고리를 걸어주시고 찰칵 소리가 나게 버클만 잡아주시면 렌즈 교체를 하는데 시간이 무려 오 초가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게 렌즈까지 구매를 하시거나 이제 교체로 주야간 사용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그리고 레전드 모델. 레전드 모델은 시야 각도가 가장 넓어요. 그래서 앞에 보셨던 날리나 클라이맥스 라인업 대비해 이 사이드 컷 부분을 조금 더 레전드, 라운드 형태로 커팅해놨기 때문에 십삼 센티미터의 뿔테 안경 좀 두꺼운 거 착용하시는 분들까지 호환성이 그냥 맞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까 처음 고글 설명을 할 때 시야 각도 그리고 기능성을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투명한 클리어 렌즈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요게 주간, 야간 겸용 렌즈 교체가 없어도 이게 플래시를 비췄을 경우에 이제 빛이 닿는 부분이 검정색으로 변색이 됩니다. 자세히 보시면 렌즈가 검정색으로 변한 게 확인이 될 거예요. 그러면 주간에 사용하실 때는 눈의 피로감을 줄일 수 있도록 블랙으로 썬팅이 되는 모델이라서 어, 렌즈 주야간 교체 없이 사용하시고 오래 장시간 쓰기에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모델입니다.
시야 각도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면 음, 기본 프레임 모델이 엔에프엑스투나 로그, 날리나 클라이맥스 그렇게 별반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리고 특히나 또 레전드 모델, 이 레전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커팅 라인업대가 라운드가 되어 있다 보니까 요거는 거짓말 조금 보태면 옆 사람 지나가는 게 고개를 안 돌려도 보입니다. 그래서 시야 각도가 양쪽으로 이렇게 넓게 포진이 되어 있는 고글을 찾으시는 분들은 레전드 컷이 되어 있는 고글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옆에 보시면 오클리, 오클리 고글 라인업도 있죠. 오클리도 선호도가 꾸준히 있는 인기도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럼 디자인을 보시면 요즘 좀 트렌드 추세가 이 frameless 모델을 좀 선호하죠. 프레임이 두껍게 있는 것보다 내 장비의 색상이나 디자인을 맞춰 가실 때 frameless에 가까운 형태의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또 이제 스타일을 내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런 라인업대도 비교를 해서 한번 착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케이스를 간단하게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케이스가 로그 제품 데몬 라인업 때는 하드 케이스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소프트 파우치는 전 브랜드 모델이 다 들어가 있고요. 따로 추가로 케이스를 가지고 계시면 다른 브랜드 라인업 때도 보관이 용이한데 하드 케이스가 있고 없고 차이가 보관하는 관리 측면에서 고글의 수명을 조금 더 오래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조금 더 케이스에도 메리트가 있는 제품들은 로그 또는 스미스 제품으로 선택을 하시면 또 오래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야 각도, 기능성, 디자인, 브랜드에 대한 인지도, 나의 장비 색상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코디를 맞춰 가실 때 가격대도 고려를 해보셔야 되고, 이제 포디맥 같은 경우에는 좀 금액이 좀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편의성이나 시야 각도가 월등하게 좋아진 만큼 금액이 조금 강력하다. 그리고 오클리나 엔에프엑스투 드래곤 제품 같은 경우에도 금액대가 조금 있죠. 그래서 가성비가 조금 맞춰지는 고글에서 기능성이 비슷하다면 로그나 데몬 제품에서도 좀 더 성능이 좋게 사용을 하는데 부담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대도 고려를 해보셔야 되고, 이제 기능성이나 어떻게 또 디자인이 헬멧에도 잘 호환이 되는지 직접 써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매장에 편하게 방문을 하셔서 방금 보여드렸던 모델 말고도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실제로 거울로 착용한 내 모습도 보고 헬멧이랑 프레임 호환성도 맞춰보시고 상담을 받으면서 구매하시는 게 어쩌면 내 장비를 선택하는 데 가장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